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물안개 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 둘은 변하지 않아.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주오.
지은 양. 아, 이 두 분이 노래를 많이 알아요. 노래를 많이 합니다. 예, 잘해요. 자, 이번엔 다시 우리 이용식 씨와 따님 수민 양입니다.
멈춰. 남진 가슴 아프게.
당신과 나 사이에 저 바다가 없었다면 쓰라린 이별만은 없었을 것을. 해저문 부두에서 떠나가는 연락선을 가슴 아프게 가슴 아프게 바라보지 않았으리. 갈매기 내 마음 같이 목매어 운다.
이용식 씨.
성공.
아, 멋져요. 아, 노래 참 잘하십니다. 예. 자, 시클 가요?
자, 시크릿입니다.
가요?
네.
가요. <clears throat> 룰렛 돌려 주세요.
주세요. 멈춰. 손담비 미쳤어.
손담비 같은 아파트 살아요.
자랑하는 거예요?
Yes. No. It's way to go. Yo. 2008. The Eric.
미쳤어 정말 미쳤어. 너무 미워서 떠나버렸어. 너무 쉽게 끝난 사랑 다시 돌아오지 않는단 걸 알면서도 미쳤어. 내가 미쳤어. 너무 미워서 버렸어. 나를 떠떠떠떠떠 떠나 버버버버버 버려. 멍드는 추억만이.
아, 아쉽습니다.
잘했는데 안타깝습니다. 자, 계속 이용식, 이수민 결승 진출.
끝났어요. 축하합니다.
선물 좀 주세요. 선물 다 내 거야. 열려라 노래방.